현대자동차 그룹도 불법 대선자금 100억 원을 서정우 변호사를 통해 한나라당에 전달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현대차도 LG와 마찬가지로 이른바 차떼기 수법으로 불법 자금을 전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이틀째 검찰 소환 조사를 받고 있는 이광재 전 국정상황실장에 대해서는 오늘 중 구속영장이 청구될 예정입니다.
SK 비자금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대검 중수부는 한나라당 최돈웅 의원을 오늘 다시 소환해 SK에서 대선 자금으로 100억 원을 받았는지 여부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최돈웅 의원은 지난해 11월 중순쯤 SK에서 불법 정치자금 100억 원을 받아 이 가운데 상당액을 개인적으로 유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다음 주 중으로 SK 비자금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는 정치인 두세 명을 추가로 소환 조사할 계획입니다.
지금 100억 원이 최돈웅 의원을 통해 한나라당으로 유입된 사실이 확인되면서 이제 이 한나라당 대선 자금 전반에 대한 수사로 확대될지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은 한나라당 전 재정국장 이재현 씨는 최돈웅 의원에게서 받은 100억 원을 모두 당에 전달하고 김영일 전 사무총장에게 받은 사실을 보고했다고 진술했습니다.